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다윗이 그 우리아, 자기의 충성스러운 장수였던 우리아가 자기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다윗이 은밀히 동침했던 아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우리아가 좀 동침을 해가지고 밧세바가 임신을 한 내용이 가리워지길 원했어요. 네, 그런데 우리아가 앞서 우리 앞에 나온 QT 여러 내용처럼 참 진실하고, 어, 전쟁 중에 자기가 자기만의 만족과 유익을 누릴 수 없다 하면서 이 부부 관계까지 거절하고 밖에 성 밖, 성 밖에 그 군사들과 잠을 자고 그래서 절대 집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왕이 여러 번 말하고 막 왕의 음식과 술과 이런 걸 보내줘도. 그래서 다윗이 결국, 어, 마음의 결심을 해서 십사 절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보내니, 어, 요압에게, 어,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 전쟁을 지휘하고 있던 요압에게, 음, 우리아의 손에, 그러니까 우리아가 이 다윗이 밤새 쓴 편지를 딱 가지고 탁 소중하게 넣고 왕이 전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뭔가 비밀 지령이 있나 보다. 전쟁을 이길 수 있는, 잘 숨겨서 이제 전쟁터에 있는 요압에게 갔는데, 요압이 쭉 보니까 그 편지 내용이 뭐냐면 <clears throat> 너 우리아를 전쟁의 가장 맹렬한 곳으로, 어, 최전방에 내세우고 전쟁이 맹렬해지면 싸우다가 지원 병력이 싹 빠져서 우리아를 죽게 만들어라, 이런 거예요. 우리아 입장에서는 이 자기가 소중하게 간직하고 가는 이 편지가 자기를 죽이라고 쓴 편지인지 전혀 모르겠죠. 요압이, 어, 눈치가 빠른 사람이고 또 전쟁에 워낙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니까, 어, 눈치를 챈 거죠. 아, 다윗이, 어, 다윗이 왜 이 우리아를 불러들여 가지고 막 며칠 동안 이렇게 잘 있게 하더니 이번에는 결국 자기를 죽이라는 이 편지를 내, 어, 우리아의 손에 몰래 들려보내서 자기에게 보이게 할까? 이 요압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야망도 있고 뭔가 실세잖아요. 다윗 군대에서 실세예요, 요압이. 그러니까 요압의 귀에도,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요압의 귀에도 이 일들, 다윗이, 어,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고, 어, 그녀에게 어떤, 어, 심각한 이제 일이 생겼고, 그냥 잠자리만 가진 게 아니라 아이를 갖게 되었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 그러니까 요압이 딱 보니까 견적이 탁 나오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압같이 아주 처세에 능하고 전쟁도 잘할 뿐더러 정치적인 그런 입지까지 있는 사람이 딱 보니까 다윗이 하는 짓이 눈에 딱 보이는 거예요. 아, 너 그래서 우리아를 데려갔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뜻대로 안 되니까 우리아를 죽이라고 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어, 내 손에 피 한번 또 묻혀줄게. 어. 그래, 왕 너를 위해서, 뭐 우리 그런 거잖아요. 왕의 밝은 면이 있으면 왕의 어두운 면을 감당하는 게 누구예요? 우리아예요. 아니, 그 요압이에요. 요압이 그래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아를 죽이는 어두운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전쟁이 맹렬할 때 가장 맹렬한 곳에, 어, 우리아를 배치시키고, 그리고 우리아가 거기서 장렬하게 죽게 돼요. 막 같이 싸우다가 어, 갑자기 이 요압이 탁 눈치를 주니까 싹 빠지는 거예요. 옆에 있던 동료들이. 그러니까 우리아 혼자 감당하다가 결국 죽은 거죠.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예, 이 악한 기쁜 소식을 다윗에게 전하기 위해서 메신저를 보내는데, 혹시 다윗이 뭐라고 하거든 이 얘기를 꼭 전해주라는 거예요. 헷사람 우리아가 죽었다. 어, 헷사람 우리아가 죽었다. 이 말만 하면 아마 다윗이 아무 말 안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의미심장한 말이죠. 아, 이 소식을 장수들을 잃었는데 이 소식을 다윗 왕에게 말했다가 참 욕을 먹으면 어떡합니까? 막 전략을 그따위로 짰냐고 욕을 먹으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그 요압이 씩 웃으면서 우리아가 죽었다고 말해. 우리아가 죽은 소식을 꼭 전해. 이 한마디 하는 거야. 그래서 메신저가 가가지고 다윗에게, 어, 있었던 일을 쭉 말하고, 그리고 거기에 뭐 살을, 그 말을 붙이는 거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어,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예, 속으로 휴 했겠죠. 예, 속으로 아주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말하기를, 너는 요압에게 가서 이렇게 말해라. 이 일로 걱정하지 말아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니까, 어, 이제 이거는 덮어두고 장수들 몇 명 잃은 것은 이제 됐어. 내가 더 이상 너에게 뭐 문책하지 않을 거야. 그 성을 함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라. 이러는 거예요. 다윗 입장에서 뭐예요? 급한 불 껐다. 이제 자기 급한 불 껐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아의 아내인 이 밧세바는 결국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울면서, 예, 장례를 치렀고, 그리고 이제 장례 후에 다윗이 밧세바를 불러들여서 자기 아내로 맞이하죠. 뱃속에 자기 아이를 갖고 있으니까.
왕이니까 뭐 이런 일도 할 수 있겠죠. 왕이니까. 근데 참 속상한 것 같아요. 이런 상황들, 이런 흐름들이 참 안타깝고 속상한 것 같아요. 힘 있는 다윗의 욕심과 정욕과 선택들이 어떤 파국의 결과를 맞이하게 하는지의 상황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음. 오늘 말씀에 아침이 되매라는 이 단어가 우리 목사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뒤에 연구한 해설을 잘 적어놓으셨는데, 아침이 됐다라는 의미는 히브리어의 어떤 관용적인 표현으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거예요. 다윗이 긴 밤 동안, 어둠의 밤 동안, 어, 사실은 어, 자기가 우리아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네, 그 밤에 결국 이제 우리아가 아내와 잠을 안 자니까 다윗이, 아, 이거 안 되나 보다. 하나님이 이 우리아의 마음을 자꾸 붙드시는 뭔가 이유가 있나 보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접고, 어, 뭔가 그 사실대로, 그러니까 저는 무슨 생각도 하냐면, 여러분, 우리아가 진짜 몰랐을까요? 우리아가 이게 이제 다른 이제 성경 뭐 학자들이나 이런 책에 보면은, 주석에 보면은 우리아가 진짜 자기 아내가 지금 다윗과 동침하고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진짜 몰랐을까? 예, 이런, 이러한 그런 질문도 있어요. 진짜 몰랐을까? 어, 다 그 비둘기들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다 소식을 전해주는 비둘기들이 있기 마련이에요. 다윗이 한 일이 보통 큰 일입니까? 보통 큰 일이 아니에요. 심지어 다윗이 저 여자 누구냐? 알아보고 와라. 이렇게 했던 그 말을 전했던 비둘기 신하들이 다 있잖아요. 그 비둘기 신하들이 그 소식이 우리아에게까지 안 전해졌을까? 그런 정황으로 볼 때는 우리아 입장에서는 어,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겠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물론 성경에서 우리아가 알았느냐 몰랐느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몰랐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어, 어떤 신학적 상상을 좀 해볼 때 <laughs> 정황을 좀 볼 때 그 우리아에게 그런 소식을 정말 중, 큰 일이기 때문에 분명히 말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다윗이 말이야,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너 살고 싶으면 그냥 모른 척하고 모른 척하고 그렇게 해. 이렇게. 네.
네. 그래 어쨌든 다윗은 돌이키지 않았어요. 자기의 그 죄를 돌이킬 수 있는 그 밤을 뭐에 집중했냐? 우리아를 죽이라는 편지 쓰는 데 집중했어요. 우리아를 말이야 절대 살려두면 안 돼. 뭐 내가 다 어, 내용은 말하지 않겠지만 어? 너 척하면 척이잖아. 요압, 어? 너 지금까지 내 옆에서 싸우면서 내가 눈짓 한 번만 하면 네가 다 알아서 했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어? 나한테 구구절절 설명 들을 필요 없이 그냥 내가 얘 죽이라고 하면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알아서 해라. 다 편지를 싹 쓴 거예요. 그리고 우리아는 자기 죽는 편지인지도 모르고 알았으려나? 네. 하여튼 이 편지에 뭔가 되게 중요한 일이 어, 있다는 것을 예, 다 가지고 가서 맹렬한 싸움 가운데 막 싸우고 있는데 보니까 예, 어느 순간 동료들이 뒤에 빠져 있는 것을 봤을 때 아, 직감했겠죠. 아, 그러니까 나를 여기에 배치하고 이거 이렇게 형국을 바꾼 이유가 있구나. 예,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어, 아마 이 왕의 추악한 짓에, 어, 왕의 추악한 이 일에 대해서 이십칠 절 마지막에 보니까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었는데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만 악한 일이었을까요, 여러분? 신하들이 보기에도 아유, 저거 다윗 이제 끝났네, 분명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야, 다윗이 저렇게까지 타락을 하는구나. 분명히 이 내용을 알고 있는 신하들은 예, 분명히 서로 삼삼오오 이야기했을 거예요. 다윗이 이제 끝났다. 예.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음, 돌이킬 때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면 악은 더 힘이 세져가지고 그 강한 힘을 가지고 더 악한 계획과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을 보게 돼요. 다윗은 여러 번의 돌이킬 기회가 있었지만 결국은 이제, 어, 나단 선지자의, 그쵸? 나단 선지자죠. 네, 나단 선지자가 네가 임마, 어? 그 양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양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사람의 양을 결국 뺏어가가지고 그 딸처럼 여기는, 자식처럼 여기는 그 양 한 마리를 뺏어가는 악한 인간이 있는데 왕이죠. 그런 인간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막 지 얘기인지도 모르고 그런 놈은 죽여버려야 된다고 막 이 가만두면 안 된다고 막 난리를 치잖아요. 그러니까 나단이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임마 네 얘기야 이 자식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말에 다윗이 막 통곡을 하고 막 떼굴떼굴 구르면서 침상에 눈물로 침상을 띄울 정도로 잘못했다고 막 난리를 치죠. 그러니까 악함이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그 타이밍에 돌이키지 못하면 더 악해지고 더 완악해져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그 깨트리심은 더 강하죠. 하나님의 그 사람을 다루시고 바꾸시는 능력은 더 강력하죠. 그렇게 안 하는 하나님이 방임해 버리시는 게 더 무서운 거예요. 얘만 그냥 네 맘대로 해. 어. 내가 너 더 이상 건드리지 않을 거야. 내가 더 이상 너에게 기회 주지 않을 거야. 이게 제일 무서운 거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보내셔서 너의 잘못됨을 돌이켜야 된다. 음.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 것은 오히려 살 길이 예비되어 있는 거죠. 예. 네, 오늘 월요일이고요. 월요일은 이렇게 좀 묵상을 하면서도 그냥 약간 여러 생각하게 되는데, 예, 묵상도 길어지고 말도 많아지고, 예. 다윗이 행한 악한 일, 돌이킬 때를 놓치면 악은 더 강해진다. 여러분, 돌이킬 때를 놓치면 악은 더 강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아직 기회가 있으세요. 아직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그 타이밍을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기회가 있을 때 돌이키시고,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시고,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 이것들을 끊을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돌이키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소금제작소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